싱글 토탈 디펜스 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해보는 디펜스 맵이기 때문에 좀 먼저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잠깐만. 유닛을 이거는 뭐 랜덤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정해서 하는 건가 본데? 터렛, 터렛 짓는 게 좋을라나? 아, 뭐야, 다들 골리앗 하시네? 저도 그럼 골리앗으로 해볼게요. 이거 어차피 유닛을 선택해서 뽑는 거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공업은 이 메카닉 공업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네, 메카닉 공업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유닛 뽑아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건 뭐지? 미네랄? 자, 아, 미네랄 하면은 돈이 벌리는구나. 아, 그러면은 이렇게 공업을 찍을 수 있고요. 아, 이건 시민으로 미네랄 얻어가지고 하는 건가 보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 좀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어, 이거 가끔씩 영웅도 나오나 본데? 어, 이거 골리앗 계속 사다 보면은 가끔씩 영웅도 나오나 봐요. 지금 여기 영웅 골리앗 있죠? 자, 영웅 골리앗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일반 골리앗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정도로 높네요. 원래는 사십이 플러스 사인데 어, 영웅 골리앗은 이제 팔십육 플러스 육이네요. 팔십 플러스 육. 자, 이거 미네랄로 한번 해주고. 이거 이 미네랄이면 별로 안 좋은 건가? 자, 자, 자. 아, 삼 미네랄도 있네. 일단 공업을 삼 업까지 먼저 찍어줄게요. 원래 근데 초반에는 공업을 안 찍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공업을 찍어줬고요. 제가 볼 때 터렛, 이거 에스씨비 뽑으면 터렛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터렛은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터렛 지으려면은 시민 여섯 개가 필요해요. 이거 에스씨비 뽑으려면. 그래서 별로인 것 같습니다. 자, 골리앗이나 좀 뽑을게요. 자, 골리앗 뽑아, 뽑아주고. 자, 골리앗만 먼저 뽑을게요. 이게 영웅 골리앗이 좀 많이 나와줘야지 좋을 것 같은데. 자, 자, 자. 좀 골리앗을 좀 계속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 판을 하게 된다면 골리앗 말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야, 근데 다들 골리앗으로 하시네? 여기 파랑님은 히드라. 아, 근데 골리앗이 확실히 공격력이 높네요. 골리앗으로 하는 게 맞네, 확실히. 아, 그냥 골리앗으로 해야겠다. 어, 골리앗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미네랄 한번 해주면, 아씨, 이 미네랄 나왔네. 좀 미네랄이 잘 떠야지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미네랄 한 번 더 해가지고 공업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 어떻게 플레이하나 한번 볼까요? 빨강님 같은 경우에는, 야, 히어로 골리앗이 두 개네요. 저는 지금 하나인데, 이거 골리앗이, 히어로 골리앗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나와주는군요. 히어로 골리앗 지금 아직도 하나밖에 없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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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앗 한 번 더 뽑아가지고 여기서 히어로 골리앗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반 골리앗 또 나왔네. 아, 자, 여기서 삼 미네랄. 아, 이 미네랄 나왔네. 이거 공업하려면 오 미네랄 필요한데 여기서 이 미네랄이 나와버렸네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해야겠다. 공업하려면. 아, 계속 이 미네랄 나오네. 뭐야, 연두색 이분 에스씨비 뽑으려고 하는 건가? 지금 십 인 모아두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에스씨비 뽑으려고. 에스씨비가 좋나? 그 터렛, 터렛 짓는 게 좋나? 한번 이 사람 짓는 거 보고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자, 이 사람 일단 에스씨비 뽑았고요. 아마 그 터렛 짓는데도 뭐 미네랄 같은 거 필요하겠죠? 그래서 좀 별로 같아 보이는데, 저, 저는 오! 골리앗 영 나이스. 저는 일단은 계속 유닛만 뽑아줄게요. 이 연두색님이 터렛 짓는 거 보고 뭐 터렛을 짓는 게 좋다 판단되면은 그때 터렛을 지으면 될 것 같고, 아직은 뭐 그냥 골리앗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골리앗이 그냥 좋은 것 같네요. 예, 골리앗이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유닛들 공격력 보면은 확실히 그냥 골리앗이 짱이네요. 골리앗이 딱 짱이야 그냥. 아칸도 있구나. 여기 프로토스 쪽도 나쁘지 않네요. 드라군이 있어가지고. 근데 드라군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좀 느려가지고 그게 좀 안 좋죠. 자, 자, 여기서 골리앗을 뽑았는데 뭐야, 그냥 일반 골리앗 나온 거죠 방금. 아니 근데 이분 터렛 안 짓나? 터렛 짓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자, 터렛 짓기 시작하고요. 야, 이씨, 짓는데도 시간 걸리네. 확실히 별론 것 같습니다, 저거 터렛 짓는 거는. 자, 일단 골리앗을 뽑아줍니다. 아, 여기서 영웅 골리앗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일반 골리앗만 나오네요. 확실히 그냥 골리앗이 짱이네. 이분은 공업이 지금 사업이고요. 저는 일단 공업이 오업이죠? 정윤이 방어력은 삼이고. 자, 골리앗 한 번 더 뽑아줍니다. 일반 골리앗이 나오는군요. 영웅 골리앗이 좀 나와주면 좋은데. 자, 연두색 이분은 제가 볼 때 이거 터렛 별론 것 같거든요? 어, 터렛 딱 봐도 별로네요. 지금 잘 안 잡히고 있죠, 유닛들이? 저거는 확실히 터렛은 할 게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터렛 짓는 것도 돈 드는 것 같아가지고 어, 터렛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거 근데 딱 보니까 경쟁 구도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다 죽어야지 이제 제가 우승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자, 한번 이겨봅시다. 히어로 골리앗이 좀 많이 나와줘야겠어요. 일단 제가 이, 이 맵을 처음 해보는데 그래도 우승을 하면 기분이 좋겠죠? 처음을, 처음으로 첫판 해가지고 우승하면 어, 좋은 거죠. 자, 라운드 칠이고요. 이제 슬슬 슬슬 뚫리는 건가? 여기 살짝 샜네. 여기서 일단 미네랄을 슬슬 해가지고 공업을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미, 이 미네랄이 많이 나오지? 삼 미네랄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자, 자, 여기서 삼 미네랄. 아, 뭐야, 오 미네랄도 있었네? 와, 이거 확실히 운빨 게임이구나, 이거. 야, 이 미네랄도 있는데 오 미네랄도 있어요. 이건 그냥 운빨 게임이네. 누가 히어로를 많이 뽑느냐 그 싸움이네요. 빨강님 이분 같은 경우에는 히어로 골리앗이 두 개인가? 아, 세 개네? 저보다 많네요. 근데 저보다 잘 잡는 것 같진 않은데. 이게 공업 때문인가? 제가 공업이 육업이어서. 아, 이제 소형윤이 나온다. 소형윤이 나오면 이제 골리앗이 좀 별로죠? 아, 이제, 이제 슬슬 다시 공업을 찍어줘야 되나? 여기서 오 미네랄 바라면서. 아, 이 미네랄 나왔네. 아, 아, 이거, 야, 뮤탈리스크라서 이 소형 유닛이니까 잘 안 잡히죠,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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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미네랄 잘 나와야 돼요. 아, 이 미네랄 나왔네.
자, 연두님 같은 경우에는 터렛 짓다가 망했고요. 확실히 터렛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자, 여기서 미네랄 다시 일단 공칠업까지 찍었습니다. 자, 빨강님은 공오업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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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앗 다시 뽑아줍니다. 일단 킬수 차이 보면은 제가 더 앞서네요. 제, 제가 더 앞서가지고 아마 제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이거 첫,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자. 아, 일반 골리앗만 나오네. 근데 좀 영웅 골리앗이 나와주면 좋은데, 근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딱히 배치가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네, 배치 그냥 대충 해도 되는 것 같은데? 배치가 뭐 크게 중요한 맵은 아니네요. 원래 디펜스 맵들은 좀 배치도 은근히 신경 써주는 게 좋은데 이 맵은 뭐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자, 골리앗 한 번 더 뽑아주고, 아, 일반 골리앗이 나왔네. 그냥 이것도 뭐 운빨 게임이네. 누가 운이 더 좋느냐 그 싸움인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제가 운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빨강님 이분보다 좀 더 잘 잡네요. 킬수 보니까. 왜, 왜 제가 더 잘 잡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 일반 골리앗 또 나왔고요. 영웅 골리앗이 안 나오네. 이게 확률이 진짜 적나봐요. 영웅 골리앗 나오는 확률이. 영웅 골리앗이 진짜 안 나오네. 이제 돈 모아서 슬슬 공업 찍어줄까? 어, 슬슬 공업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 미네랄이 나오면 안 되고 오 미네랄이나 뭐 삼 미네랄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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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시 한번 미네랄. 아, 이 미네랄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이제 공팔업 찍으려면 미네랄 팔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삼 미네랄이 나와줘야 되는데, 와, 씨, 일 미네랄도 있네? 와, 미네랄 일도 있었네. 와, 일에서 오까지인가? 미네랄 그 랜덤 수가? 아, 씨, 일단은 여기서 공팔업 찍어줬습니다. 자, 이제 빨강님이 저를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어요. 지금 킬수 보니까. 이제 다시 골리앗을 좀 뽑아줍시다. 여기서 영웅 골리앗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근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단조로워가지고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지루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그렇지. 영웅 골리앗 나이스. 좋습니다. 영웅 골리앗이 지금 제가 세 마리죠. 제가 빨강님 이분보다 영웅 골리앗 수가 더 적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똑같나? 이, 이분도, 아, 이, 근데 이분은 네 개인가? 영웅 골리앗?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다시 골리앗 뽑아줍시다. 바로 골리앗 뽑아주고요. 야야, 어디가? 이거 홀드 안 박아놨네. 자, 여기서 이제 소형 유닛이 또 나와가지고 이제 골리앗이 잘 못 잡죠? 이거 근데 유닛이 어느 정도 쌓여야지 죽는 거지? 야, 이거 슬슬 안 잡힌다, 유닛들이. 어, 슬슬 안 잡히네요. 여기서 공업을 찍는 거보다는 유닛을 좀 더 뽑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분이 지금 공칠업이죠? 저, 저는 공팔업이고. 어, 유닛을 뽑을게요. 야, 이거는 괜히 공업 찍으려고 미네랄 모으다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바로 유닛 뽑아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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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근데 이게 뽑을 수 있는 유닛이 이거 골리앗밖에 없어서 좀 아쉽다. 이게 이유디가 아니다 보니까 메카닉 그 공중 공격하는 유닛은 메, 이 골리앗밖에 없어서 그게 좀 아쉽죠? 만약에 이유디 맵이었으면은 뭐 탱크나 vulture나 이런 것들도 이제 공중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이유디가 아니다 보니까 좀 많이 맵이 단조롭네요. 이게 아마 옛날 맵이라서 그럴 거예요. 옛날에 만들어진 맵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자자, 골리앗 한 번 더 뽑아주고. 아, 그렇지. 나이스. 골리앗 영웅. 영웅 좋습니다. 영웅. 이분은 일단 배치는 깔끔하게 하시는데 왜 저보다 잘 못 잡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공업이 좀 더 높아서 그런가? 공팔업? 이분은 공칠업이고. 이 배치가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자자자자. 제가 초반에 그래도 유닛들을 잘 잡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분보다 더 잘 잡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이제 슬슬 공업을 찍어줘야 될까? 공, 공업을 찍을까도 지금 고민이 되는데, 공업을 찍을까?
어, 공업 찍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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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공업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공업을 찍을게요. 자, 미네랄이 잘 떠야 돼요. 근데 공업을 찍으려면 이제 구 미네랄이 필요하거든요. 공업하려면. 아, 일 미네랄 싫어. 아, 좀 삼 미네랄 이상이 나와주면 좋겠어요. 자, 자, 삼 미네랄. 어, 그렇지, 나이스. 바로 공업 찍어줍니다. 자, 이분은 아직 공칠업이죠. 제가 공업에서는 앞섭니다. 지금 공구업이라서 많이 앞서고 있어요. 지금 킬수를 보면은 제가, 제가 많이 이기고 있죠? 이거 근데 레벨이 몇 가지, 몇 가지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거 클리어는 있을까요? 이게, 이게 끝이 있는 맵인가 모르겠네. 일단 골리앗 영웅 좋구요. 진짜 영웅 골리앗 확률이 적나봐요. 진짜로 잘 안 나온다. 이렇게 골리앗을 많이 뽑았는데 아직 다섯 개를 뽑았죠? 아직까지. 지금 이제 킬수가 많이 차이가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분도 진짜 오래 버티신다. 킬수를 보면은 이, 이분 곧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직까지 잘 버티고 계시네요. 공칠업. 아직 업글을 안 주시는군요. 계속 지금 유닛만 뽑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공업이 잘 돼 있어야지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이제 뮤탈이 나와가지고 또 이제 막기가 어려워지죠? 근데 제가 확실히 처음부터 골리앗을 선택한 거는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뭣도 모르고 그냥 다른 사람이 골리앗 하길래 저도 따라, 따라서 그냥 골리앗 한 건데 어, 골리앗이 그냥 짱이었네요. 어, 이겼다. 아, 이겨서 좋겠다 뜨면서 제가 이렇게 승리를 했네요. 어, 이거는 근데 맵이 좀 옛날 맵이어서 그런지 너무 단조로웠습니다. 예, 일단 이 맵, 어, 싱글 토탈 디펜스 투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